하나, 둘, 셋. 꼴하!
꼴하!
오늘은 예쁜 카페에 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작업하기로 했어요.
저희가 은퇴하고 저는 작가로서의 삶을 살고 있고요. 이쪽은 회사원이긴 한데 또 부업이 있죠?
네, 저는 또 마조툰이라는 웹툰 <laughs> 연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곳에서 웹툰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오늘 회차 스포일러 없나요?
오늘 남자친구와 얘기를 그릴 거긴 한데요. 아직 정확한 스토리라인은 구상되지 않아서 우선 먹으면서 생각해볼 예정입니다.
네. 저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데드라인이 있어서 오늘 며칠이죠? 오늘이 6일이죠.
몰라요.
<laughs> 저희가 은퇴하고 이렇게 시간 감각이 없어져가지고 오늘 6일인 것 같은데 제가 8일까지 중요한 네, 뭐 내야 될 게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 뭐로 작업하는지 우리 한번 우리 꼴받이들한테 <laughs> 우리 팬클럽 이름이 뭐였죠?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까먹어가지고.
저희가 까먹었어요. 저희 팬분들 팬클럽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여러분께서 리마인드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우리 작업 도구 한번 소개해드릴까요?
저는 우선 빠질 수 없는 음악을 듣기 위한 갤럭시 S9 플러스고요.
그쵸.
이게 뒤에가 이렇게 뒤에가 다 깨져가지고 네, 깨진 걸 일부러 제가 샀거든요.
빈티지 에디션이네요.
중고로. 저는 깨진 폰을 좋아해서 이렇게 앞에도 자세히 보시면 깨져 있습니다. <laughs> 이 케이스는 49만 원짜리.
제 최애 컬러 핑크?
이거 어디 매장에서 사셨어요?
핑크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은데?
홍콩이요. 이거 홍콩에 마마 때 갔을 때 이거 거의 10년 전? 아, 마마면 2016년도 겨울에 샀거든요.
대박이다.
그래가지고 근데 아직도 안 망가졌어요. 완전 튼튼하게 잘 쓰고 있어서 49만 원의 가치를 하는 것 같아요.
와, 역시 명품은 명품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딱 껴주면 이걸로 이제 제가 음악을 듣고요. 그 다음에 제 노트북 갤럭시 이온인데요. 밖에 지금 까마귀가 울고 있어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우리 여기 왔는지 어떻게 알고.
소문났나봐 또.
아, 미쳤다.
아, 진짜 곤란한데. 노트북은 이렇게 안에 스티커로 알록달록 꾸며놨습니다.
대박이다. 너무 귀엽네요.
귀엽죠? 이렇게 꾸며놨고, 혹시나 제가 또 인기 아이돌이었어가지고 해킹해서 카메라 해킹 당할까봐 이렇게 카메라는 막아놨어요. 이렇게 보이셨나요?
첨단 기술을 적용하셨네요.
네. 그래서 제 작업 도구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줄 이어폰을 써가지고 이렇게 줄 이어폰까지 가져왔습니다.
진짜 간지나네요.
네, 이것도 보스에서 120만 원 주고 산 거거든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질이. 마조투는 뭐로 그리시나요?
마조트는요? 저는 우선 지금 배터리가 없는데요. <laughs> 저는 아이패드로 작업을 하고요. 아이패드 프로 2였나? 그때 워낙 돈이 많았을 때여서 얼마 주고 산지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요. <laughs> 그냥 긁었어요. 그리고 이건 애플 펜슬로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 꼴받이들에게 자랑할 게 있는데 <laughs> 오늘 청담동 샵에 오랜만에 다녀왔어요. 또 실장님들도 오랜만에 만나 뵙고,
아직 계세요? 저희 해주시던 분들?
네, 실장님이 지금 부원장님 되셨다더라고요. 참 시간이 무색하다 생각이 들었고 또 오랜만에 여러분 만나 뵙는 자리니까 이렇게 또 청담동 샵에 갔다 와서 예의를 차리고 왔습니다.
그 아이돌 염색했네.
네,
완전 주황색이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이 안경 정보도 알려드릴까?
네, 이거는 제가 옛날에 제가 진짜 저만 가는 안경샵이 있었거든요. 빈티지 안경샵이 있었는데 <laughs>
그런 게 있어요? 한국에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제가 아무한테나 안 알려드려요. 이거는 솔직히 좀 영업 비밀이어가지고 저만 알고 싶은 그런 샵?
아, 어,
그런 안경샵인데 이거를 제가 한 5년 전인가? 사가지고 이렇게 미냐한테 선물을 해줬어요. 생일 선물로. 근데 이거를 또 저의 절친한 모 연예인분께서 알려달라고 알려달라고 그렇게 떼를 쓰시더니 결국은 가서 사신 거예요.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그러고 파리 패션위크를 가가지고 베스트 드레서 상 받으셨잖아요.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진짜 진짜 그때 한국 패션계가 뒤집어졌었거든요.
아,
이거 이 하나, 이 하나 때문에.
아,
그래서 이거는 조금 죄송하지만 정보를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도 아시는 분들은 조금 비밀 지켜주시길 바랄게요. 왜냐면 또 이게 공장이 워낙 협소해가지고 하루에 몇 개 만들지를 못해요. 사장님이 너무 알려지는 거를 또 꺼려하시기 때문에 제가 그걸 또 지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이거 그럼 다 제작한 거예요?
네, 수제 제작이고 이거 그 틀부터 알까지 다 사장님이 손으로 다 작업하신 거여가지고요.
와, 오,
사람마다 조금 틀이 다를 순 있어요. 근데 그게 또 수제의 매력이니까.
음.
네, 오늘 이거를 또 가져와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먹으면서 좀 작업을 해볼까요?
네, 저희 한 3시간 정도 카페에 있을 거고,
저희가 또 몰입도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한 번 앉으면 3시간 해야 돼가지고.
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꼴받는 노래방에 왔어요.
꼴 쓰는 한화에 왔는데요.
꼴받는 그네 의자가 있네요.
다음 곡을 선곡해주세요. 대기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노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연주가 진행되오니.
귀여운 애처럼 둘이서 이렇게 수줍게
오늘 너를 위해 노래한다고. 그냥 너를 갖고 싶어. 누구도 줄 수 없단 말이야. 바로 너란 이유로 변했어. 사랑하고 싶어. 제가 부를 노래는요, 주얼리 선배님들의 네가 참 좋아해요. 내 안에 사랑이 참 많이 웃게 돼 너 때문에. 아주 솔직히 그냥 네가 참 좋아.